안녕하세요. 핫플레이스입니다. 초저녁 바람에 조금씩 더위가 가시고 가을이 오는 듯 하는데요. 선선한 가을바람을 맞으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입맛 돋는 음식을 즐기는 건 어떨까요? 그래서 오늘은 광장동에 조금은 특별한 중식당, 마늘 탕수육과 해물짬뽕, 그리고 마늘볶음밥도 맛있는 핫플레이스 범가를 소개해드릴게요. 범가는 광나루역 1번 출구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어요. 짙은 남색 간판에 한자로 범가라고 말끔하게 적혀 있는데요. 3대째 중식당을 이어온 범가의 7번째 화교 셰프 중식당이라고 하더라고요. 매일같이 당일 신선한 재료를 준비하여 주문과 동시에 즉시 조리한다고 하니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인기 맛집답게 웨이팅이 있는 경우 캐치 테이블을 통해 편히 대기하고 대기하는 동안 미리 메뉴도 주문할 수 있는 배려가 있어 좋았습니다. 외관의 간판만큼 매장도 깔끔하게 화이트와 원목으로 밝고 깔끔한 인테리어였는데요. 10개의 좌석으로 2인석과 4인석이 배치되어 있었어요. 한편으로 통유리창이 되어 있어 좁지 않고 넓은 느낌이 들었고요. 이외 손님의 편의를 위해 앞치마와 재킷을 걸을 수 있게 행거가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먼저 범가의 시그니처 메뉴인 마늘 플레이크 찹쌀탕수육을 맛보았는데요. 뽀얀 찹쌀 튀김옷과 마늘 플레이크가 보기만 해도 바삭해 보였습니다. 맛보는 순간 남다른 식감과 맛에 범가만의 특별한 탕수육이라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고기 또한 등심처럼 두툼한데 잡내 없이 어찌나 부드러운지 쫄깃한 찹쌀과 마늘 플레이크의 오독오독함까지 곁들여지니 식감마저 재밌더라고요. 마늘치킨도 생각나면서 소스는 달달하면서 짭짤하고 새콤했어요. 평소 중식을 먹을 때 해물짬뽕을 곁들이는 조합이 참 좋다고 생각했는데요. 오늘 먹은 음식과도 어찌나 잘 어울리는지 그야말로 꿀 조합이었어요. 시원한 국물은 칼칼하면서 짭짤한 맛에 개운함까지 느껴지더라고요. 탱글한 면에 각종 야채와 새우, 오징어가 아낌없이 들어가서 풍부한 해물 맛이 일품이에요. 푸짐한 해물과 함께 깔끔하고 매콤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중식 특유의 잘 볶아낸 고슬고슬한 마늘볶음밥인데요. 쌀알에 마늘향이 고르게 배어있는데 진한 감칠맛에 이거다 싶었어요. 기름이 적절하게 코팅되어 있어 마늘 플레이크와 함께 먹으면 짭짤하고 구수한 맛이 가득해요. 짜장 소스와 계란국을 따로 준비해 주시는데요. 역시 볶음밥엔 짜장 소스가 먹는 즐거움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고소하면서도 짭짤하고 은은한 마늘향까지 만족스러웠습니다. 오늘은 마늘향을 한껏 담은 광장동 특별한 중식당 범가를 방문했습니다. 중식 마니아들도 인정한 범가만의 특별한 중식을 즐기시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더욱 좋은 시간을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 한국정보통신과 함께하는 가장 솔직하고 가장 참신한 길라잡이 앱 핫플레이스를 통해서 많은 이들의 최애 맛집을 방문해보세요. 저는 또 다른 핫플레이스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